안녕, 제이야. 아우, 야, 어색하다. 그거 기억나? 우리 둘이 방과후에 맨날 노래 불렀던 거. 이른 아침 가을 새들 그거. 그때 진짜 좋았는데. 나 갑자기 사라져서 많이 미웠지. 너 잊은 거 아니었어. 너는 나한테 친구였고, 선생님이었고, 사랑이었고. <laughs> 진짜 많은 의미였으니까. 근데 내가 연락을 못했던 건, 사실 내가 조금 아팠거든? 다 나으면 너한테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야 연락을 하네. 미안. 다 낫고 너한테 말을 하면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거든? 제이야, 나는 사랑해, 제이야. 나는 먼저 가 있을게. 너는 진짜 나중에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천천히 와.